입동은 이십사 절기 중 하나로 겨울이 시작됨을 알리는 시기입니다. 양력으로는 대개 십일월 칠일경에 해당하며 태양이 황경 이백이십오 도에 위치할 때를 기준으로 삼습니다. 입동은 이름 그대로 겨울이 들어서는 날을 뜻하며 농업과 기후를 중시했던 전통사회에서는 중요한 절기 중 하나였습니다. 이 시기는 본격적으로 추위가 시작되며 겨울 준비를 완료해야 하는 시점입니다. 입동의 유래와 역사. 입동의 유래는 중국 고대 농경사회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중국에서 처음 이십사 절기가 만들어질 당시 계절의 변화와 자연현상에 맞춰 농사를 짓는 것이 매우 중요했기 때문에 농업의 리듬을 정확히 맞추기 위해 태양의 움직임을 기준으로 절기를 정했습니다. 입동은 그중 겨울이 시작되는 중요한 절기였으며 추수와 월동 준비를 마치고 겨울철에 대비하는 시기로 인식되었습니다. 한국에서도 중국의 영향을 받아 이십사 절기를 농업과 생활의 기준으로 삼았으며 입동은 그 중에서도 농민들에게 중요한 시기였습니다. 추수를 마무리하고 겨울철 동안 필요한 곡식과 식량을 비축하는 시기였으며 가축을 돌보고 겨울 동안 보호할 준비를 해야 했습니다. 전통사회에서는 입동이 지나면 날씨가 급격히 추워지고 서리가 내리기 시작하기 때문에 농사에 있어 중요한 마무리 단계로 여겨졌습니다. 입동을 기준으로 사람들은 본격적인 겨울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가옥의 온도를 점검하고 겨울 동안 사용할 땔감을 준비하는 한편 옷이나 식량을 겨울에 맞춰 보관하고 준비하는 시기였습니다. 특히 입동 즈음에는 김장이라는 중요한 전통이 이루어졌는데 김장을 통해 겨울 동안 먹을 식량을 준비했습니다. 김장은 단순한 음식 저장이 아닌 공동체적 행위로 여겨졌으며 가족과 이웃들이 함께 모여 김치를 담그고 나누는 중요한 문화 행사였습니다. 입동의 의미와 농업적 중요성. 입동은 농업적으로 매우 중요한 시기입니다. 전통 농업사회에서는 겨울이 오기 전에 모든 농작물을 수확하고 월동 준비를 해야 했습니다. 농부들은 입동이 오기 전에 곡식을 모두 걷어들이고 겨울 동안 먹을 식량과 가축을 위한 사료를 준비했습니다. 입동은 가을 농사와 겨울 준비의 중간 지점으로 이때 모든 준비를 완료하지 않으면 겨울철 추위와 기근에 대비하기 어려웠습니다. 또한 입동은 기후 변화의 전환점이기도 합니다. 입동을 기준으로 기온이 급격히 떨어지며 서리와 첫눈이 내릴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 시기에는 차가운 북서풍이 불기 시작하고 대기 중에 습도가 줄어들면서 건조한 날씨가 계속됩니다. 그래서 입동 이후에는 겨울철 난방과 보온을 위해 다양한 대비가 필요했습니다. 현대에서의 입동. 현대사회에서는 농업보다는 생활 속에서 계절의 변화를 알리는 하나의 절기로 입동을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입동은 여전히 겨울이 시작된다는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으며 한국에서는 입동을 전후로 김장철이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현대에도 많은 가정에서 김치를 담가 겨울을 대비하는데 전통적인 방법과는 달리 현대에는 김장 김치가 더 간편해지기도 했습니다.
또한 대형마트나 슈퍼마켓에서는 입동을 기점으로 김장 재료들이 대거 판매되며 일부 가정에서는 직접 담그기보다는 구매하는 경우도 많아졌습니다. 농업에서는 입동이 지나면 비닐하우스 농사나 겨울 작물 재배를 위한 준비가 시작됩니다. 기후 변화에 대비해 농작물 보호를 위한 비닐하우스 설치, 겨울 작물 재배 등 다양한 농업 활동이 이루어지며 겨울 동안에도 꾸준히 수확이 가능한 작물들을 재배하는 방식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입동은 여전히 농업에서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지만 과거처럼 농업에 절대적으로 의존하는 시대는 아니기 때문에 그 중요성은 상대적으로 감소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입동과 관련된 풍습과 문화. 입동은 전통적으로 다양한 풍습과 관련이 있습니다. 입동이 되면 집안의 온도를 다시 손보고 본격적인 겨울 맞이를 시작하는데 이는 한국의 추운 겨울을 대비하기 위한 중요한 준비 과정이었습니다. 또한 입동 즈음에는 김장을 담그고 겨울철 동안 먹을 식량을 준비하는 것이 중요한 풍습 중 하나였습니다. 예로부터 입동에 김장을 담그면 겨우내 반찬 걱정이 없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입동은 겨울 식량 준비의 상징적인 시기였습니다. 또한 입동에는 다양한 음식을 먹는 전통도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입동날에는 보양식을 먹어야 겨울철 추위를 잘 이겨낼 수 있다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입동에는 쇠고기나 닭고기 같은 영양가 있는 음식을 준비해 몸을 따뜻하게 하고 추운 겨울을 건강하게 보낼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입동은 겨울이 시작되는 중요한 절기로 농업적, 문화적, 그리고 기후적 전환점을 의미합니다. 현대에서는 과거보다 그 중요성이 감소했지만 여전히 김장 등 전통적인 풍습과 겨울 준비를 상징하는 중요한 시기로 남아 있습니다.